충청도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서명운동이 확산하면서 목표의 오십 퍼센트를 넘긴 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현재 접수되지 않은 오프라인 서명부를 감안하면 백만 서명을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
충청권 네 개 시도가 공동유치에 나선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 서명운동이 확산하고 있습니다. 위원회는 지난 구일 목표의 오십 퍼센트를 넘긴 오십이만 이천백십 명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. 서명운동은 백만인을 목표로 지난 사월부터 시작됐으며 이 개월 만에 달성한 성과입니다. 위원회는 서울과 대전 지하철 스크린 광고를 비롯해 국내 아파트 승강기 영상 광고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 충청권 유치 지지 백만인 서명이 완료되면 오는 팔월 예정된 레온즈 에더 국제대학스포츠연맹 회장을 비롯한 실사단 방문 때 전달될 예정입니다. 현재 접수되지 않은 오프라인 서명부 등을 감안하면 위원회는 백만 명 서명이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서명 동참을 희망하는 사람은 이천이십칠 충청 홈페이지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는 세계 대학 경기대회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 팔월 백오십여 개국 만 오천여 명이 참가해 총 열여덟 개 종목으로 치러집니다. 위원회는 충청권 대회 유치 개최 시 경제적 파급 효과 약 이조 칠천이백팔십구억 원, 취업 유발 효과 만 사백구십구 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또한 고용 유발 효과 칠천이백사십사 명과 외래 방문객 이백만 명 유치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